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나눌 때 우리 하나님께서 또 저와 여러분에게 귀한 은혜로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은 하나님의 징계로 아합 왕의 우상 숭배로 말미암아서 북이스라엘 땅에 징계를 내리시는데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 한 방울이 오지 않을 때 그 엘리야 선지자가 기도하면서 하늘문이 열려지고 비를, 비가 내려지는 그런 장면입니다. 이 장면에 그 귀한 은혜가 있어요. 그 비를 허락하시는 그 장면의 그 시점을 보면 바로 그 직전에 엘리야 선지자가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상을 섬기는 자들과 영적 대결을 펼치면서 그 하늘에서 불을 내려준 사건과 연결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참 귀한 은혜가 있습니다. 갈멜산의 그 제물에 불이, 불의 역사가 있기까지의 그 모습을 좀 정리해 보면 다섯 가지의 그 모습을 정리할 수 있었죠. 하나는 백성들에게 가까이 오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고, 그 다음에 무너진 제단을 수축하라고 말합니다. 예배 회복이죠. 하나님의 역사는 예배, 예배 회복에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그들의 정체성을 이야기해 줍니다. 너희는 야곱의 지파고 하나님의 백성이다. 왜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잊고 우상을 섬기고 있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그 다음에 분명하게 선택할 것을 또 말씀하고, 그리고 끝으로 예배를 소중하게 여겨야 됨을 가르쳐 주십니다. 이런 과정을 이제 거치고 나서 이제 하늘에서 불이 내려오죠. 그 시점도 바로 소제 드릴 때입니다. 저녁 소제 드릴 때, 그러니까 예배가 소중함을 다시 한번 또 가르쳐주고 있는, 소제 그 드릴 때 불을 내리시는 그 장면이 그림으로 보면 어, 이렇습니다. 그 소제는 이제 곡물을 빻아서 드린 제사를 소제라 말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불순물이 없도록 완전히 갈아서 이제 고운 가루로 드려지는 제사인데, 물론 제사 드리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이 모습은 우리의 소욕이 다 이렇게 갈아서 없어지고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우리를 지배하는 그러한 모습을 연상케 한다 해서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하는 제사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소제 드릴 때 그 일어난 일에 대해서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저녁 소제 드릴 때 이르러 선지자 엘리야가 나아가서 말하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야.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내게 응답하옵소서. 예, 그리고 이제 예, 하늘에서 불이 내려지는데 대단한 사건이죠. 우리의 그 사역의 현장에도 이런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갈멜산의 그 영적인 대결 후 하늘에 불이 떨어지고 난 뒤 기도함으로 비가 내려지는 그런 내용입니다. 갈멜산에서 놀라운 일을 당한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이 정신이 없을 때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가 하는 의구심을 가질 때 엘리야가 이제 아합에게 또 말합니다. 지금 갈멜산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비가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으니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그리고 이제 엘리야가 갈멜산으로 올라가죠. 그리고 올라가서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한참을 그 기도하던 그 엘리야가 사환에게 묻죠. 바다 쪽을 바라보라. 그 명령을 이제 일곱 번 반복을 하게 되는데 사환이 말합니다. 사십사 절에 보면 그가 말하되 바다에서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그 소리를 듣던 그 엘리야가 사환에게 다시 말합니다. 너는 지금 달려가서 아합에게 비에 막히지 않도록 마차를 갖추고 내려가소서 하라. 예, 그리고 비가 오기 시작하면서 삼 년 육 개월의 긴 가뭄이 예, 끝납니다. 자, 이제 우리가 좀 예, 의미 있게 좀 깊이 생각해 볼 내용이 있습니다. 불이 내려온 뒤에 이 비가 온 두 사건이 예, 주는 예, 은혜입니다. 첫째는 하나님이 능력을 행하시는 방식을 또 보여주고 있어요. 그 방식을 보면 순서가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곧 제단이 바로 서야, 그러니까 갈멜산에는 제단을 세우는 것이고, 그 다음에 또 비를 내리는 이 내용은 기도에 대한 내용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니까 제단이 바로 서야 기도 응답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불은 제단에서 일어나는 하나님의 심판과 임재를 상징하고요. 또 물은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제단이 바로 어, 세워질 때 이제 은혜도 임한다는 것인데, 이것을 이제 정리해 보면 반드시 그 불의 역사가 있어야 물의 역사도 있게 되는 것을 보는데, 이것이 이제 제단에서 보는 하나님의 응답의 역사죠. 불의 역사는 번제단의 역사라고 말할 수 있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회개의 제단을 쌓을 때 나타난 역사가 불의 역사고요. 그리고 이제 물의 역사는 그 성막을 보면 번제단을 통과한 후에 물두멍을 거쳐야 성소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예, 반드시 그 번, 번제단에서 제단을 쌓은 후 그 다음에 이어지는 것이 이제 물두멍에서 손과 발을 씻고 제사장이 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분향하는 그런 과정인데요. 그 성소에 들어가서 분향단에 이르기까지, 기도하기까지 나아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물두멍을 통과해야 되죠. 그래서 이 물두멍은 바로 손과 발을 씻는 곳이니까 회개 제단이죠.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 때 블레셋 이스라엘 침공에 들어오는데 백성들이 사무엘 선지자에게 몰려와서 간청을 합니다. 저들에게, 저들에게서 우리를 구원하소서. 사무엘 선지자 백성들을 전부 미스바에 모아놓고 말하죠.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 신들과 아스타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니 그러면 내가 기도하리라. 회개하라는 것이죠. 여지껏 너희들이 우상을 섬겼던 것을 돌아서라는 것이죠. 백성들이 회개하고 번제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사무엘상 칠 장 십 절에서 말씀합니다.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할렐루야. 그 회개의 제단이 사무엘의 기도를 능력 있게 한 것입니다. 기도하시는 제목이 있거든 늘 하나님 앞에 회개의 제단을 점검해 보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이 사건에서 받는 은혜는 엘리야가 기도하는 장면에 대한 은혜입니다. 이 엘리야가 기도하는 장면 속에서 세 가지의 그 모습을 봐요. 첫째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일 절 이 절에 말씀합니다. 많은 날을 지내고 제삼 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라. 그 비를 주실 것을 약속하신 내용이 나옵니다.
그 약속이 있기에 엘리야가 담대하게 왕 앞에서 기도하기 시작한 것이죠. 그러니까 약속을 붙잡고 하는 기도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라면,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된 것이라면, 여러분 우리도 어떤 것이 됐든지 기도하는데 주저하지 말고 머뭇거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이 이루셔요. 내가 이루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기도할 뿐입니다. 응답의 약속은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을 보면 귀신, 제자들이 귀신들의 아이를 고치려다가 못 고쳤는데 예수님께서 몇 마디 하시고 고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제자들이 물었습니다. 주님, 왜 우리에게는 이런 유가 나가지 않는 것입니까? 그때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아멘. 사람이 못하는 일, 사람이 감당할 수 없는 일, 하나님의 힘을 빌려오는 일, 그것은 바로 기도만이 할 수 있는 일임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의 약속이 있으면 기도하지 못할 이유가 없습니다. 무엇이든지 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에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할렐루야. 무엇이든지 구하면 우리 예수님께서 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은혜를 사모하고 평안을 사모하고 치유를 사모하면서 기도하면 구하는 자가 받게 되어 있는 것이 영적 원리입니다. 두 번째로 엘리야가 보여주고 있는 것은 미리 선포하면서 하는 기도입니다. 기도하러 올라가면서 엘리야는 왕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비의 소리가 있나이다. 미리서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죠. 언제일지는 모르지만 큰 비가 올 것임을 아예 고하고 나서 기도하러 올라가는 그 엘리야의 모습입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삼 절에 우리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죠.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지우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룰 줄 믿고 마음에 의심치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할렐루야. 입술로 선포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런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민수기에 나오는 여호수아와 갈렙 열 명의 정탐꾼을 한번 우리가 기억해 보십시다. 열 명의 정탐꾼이 보고하고 사십 일 동안 가나안 땅을 보고 와서 보고하기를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들은 저들에게 비하면 메뚜기 같습니다.
아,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없다는 것이죠. 들어가면 다 패하게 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전혀 하나님의 에, 그 말씀과는 상관이 없는 자기들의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인 여호수아와 갈렙의 말은 다릅니다. 언어가 긍정적이고 미래지향적이고 적극적입니다. 민수기 십사 장 십팔 절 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문제지 우리의 시각, 우리가 보는 그런 상황, 우리의 생각, 그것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보시느냐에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상황 속에서 이제 백성들이 원망하고 불평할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입니다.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참 중요하죠, 여러분. 하나님이 그 평상시에 그들이 주고받은 말을 듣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걸 믿음의 모습으로 보신 것입니다. 여러분, 말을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 언어는 미래를 창조하는 씨앗입니다. 곧 믿음의 언어를 선택하는 것은 미래를 선택하는 것과도 같습니다. 우리 삶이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바라본다면 언어부터 바꿔야 되고 언어의 색깔도 바꿔야 되고 언어의 지평도 넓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골로새 삼 장 팔 절에 말씀합니다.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과 악의 훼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여러분, 우리 입술에서 나오는 부정적인 언어, 믿음이 담겨져 있지 않는 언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언어 다 벗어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끈질기게 하는 기도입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사십이 절의 말씀, 사십이 절 사십사 절에 말씀합니다. 아합이 먹고 마시러 올라가니라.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 땅에 꿇어 엎드려 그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그 사원에게 이르되 올라가 바다편을 바라보라. 여러분, 엘리야가 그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기도하고 있는데, 예, 한번 그림으로 한번 볼까요? 아마 이런 모습이지 않을까요? 예, 무릎 사이에 얼굴을 파묻습니다. 저는 하려고 해도 안 되더라고요. 엘리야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그만큼 기도에 훈련된 사람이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한 번, 두 번 해서 이런 자세가 나오지 않죠. 통성 기도도 한 번, 두 번 해서 할 수 없습니다. 침묵 기도도 한 번, 두 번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그만큼 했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한 번도 아니고 일곱 번씩이나 구름이 올라오는 것을 확인한 것은 확인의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응답하실 때까지 기도하는 끈질긴 기도의 모습입니다. 기도의 사람 바운즈는 끈질긴 기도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끈기는 절박함과 인내로서 우리의 열망을 하나님께 주장하는 것이며 하나님이 간구를 들으시고 우리가 주장하는 것을 주실 때까지 결코 느슨하거나 그치지 않고 집요하고 열정적으로 기도하는 것이다. 기도하는 사람은 상황이 안 좋다고 쉽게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내 판단대로 내 나에게서 가능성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응답의 가능성을 봅니다. 그리고 내 판단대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응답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결코 좌절하거나 낙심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죠. 예, 엘리야처럼 하나님이 약속한 비가 올 때까지 기도해야 됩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십 절 십삼 절 말씀합니다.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아비된 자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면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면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천부께서 기하는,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할렐루야. 끈질기게 구하십시오. 때가 되면 반드시 주께서 응답하시고 우리 마음에, 가정에, 사업장에 은혜의 단비가 내려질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이 사건에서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될 내용이 있습니다. 야고보 사도의 말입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저가 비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한즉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내었느니라. 신약에 나오는 야고보서에 나오는 말씀이죠. 야고보가 우리에게 가르치고자 하신 내용이 뭘까요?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기도하면 그런 일들, 그런 역사, 그런 은혜를 체험할 수 있다라는 말이죠. 우리에게도 엘리야와 같은 기도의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약속 붙잡고 기도하십시오. 입으로 시인하면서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끈질기게 기도하십시오. 이러한 기도의 자리가 우리 기도 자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